부가가치세법상 용역의 공급으로 과세하지 않는 것은 이렇게 있죠. 대표적인 게 이제 근로를 제공하는 게 용역의 공급에 해당하는 겁니다. 근데 고용관계에 의해서 근로를 제공하는 경우 이것은 우리 과세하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근로소득이 발생하더라도 이것을 용역의 공급으로 보지만 부가가치세가 과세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1번이 과세되지 않는 것, 요게 되는 거죠. 근데 두 번째 보세요. 사업자가 특수관계 있는 자에게 사업용 부동산 임대용역을 무상 공급하는 경우 특수관계 있는 자에게, 그러니까 요게 과세가 되는 겁니다. 만약 특수관계 없는 자에게 사업용 부동산 임대용역을 무상으로 공급할 경우에 과세에서 제외되는 겁니다. 다음에 자기가 주요 자재를 전혀 부담하지 아니하고 상대방으로부터 인도받은 재화를 단순히 가공만 하는 경우 이것을 우리는 가공계약이라고 하죠. 만약 자기가 주요 자재를 일부 부담하거나 다 부담해요. 이때는 가공계약이지만 이때는 재화의 공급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건설사업자는 용역 공급업자입니다. 따라서 건설 자재의 전부 또는 일부를 부담하고 공급하는 용역에 대해서는 용역의 공급으로 우리가 과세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용역의 공급에 대해서 과세하지 않는 것은 고용관계에 의해서 근로를 제공하는 경우에는 용역의 공급으로 과세하지 않습니다.